아, 오늘 존나 재밌는 썰 하나 있어요. 재미 있음. 오늘 아빠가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가 와서 아빠가 하는 말이 아들 이러길래 제가 씻고 있었거든요. 씻다가 이빨 이렇게 닦으면서 왜? 이러니까 아빠 제주도 가고 싶어 이러는 거야. 어, 가. 뭐 언제? 그러니까 내일. 어? 회사는? 때려쳤는데? 당구장은? 안 할 건데? 어? 그럼 그 비행기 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길래 아빠 나도 비행기 안 타봤어. 아빠가 알잖아. 아빠 몰라 그런 거. 어? <laughs> 그리고 그 렌트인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그거 렌트는 아빠가 너가 해. 어? <laughs> 그래 그 어디야 그 호텔 리조트 말고 호텔. 리조트 말고 호텔 좋은데. 아빠 근데 그거는 당일날은 네가 해. 아! <laughs> 마침 또 건이가 있었잖아. 그래서 건이한테 건아 내일 표 좀 알아보라. 알아봐 달라니까 내일이 저녁 7시밖에 표가 없는 거예요. 저녁 7시 말고 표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말했어. 아빠 수요일날 가. 그러니까 왜? 네가 뭔데 아빠의 일정 정해? <laughs> 그러니까 들어. 내일 7시에 가서 그 다음날 3시까지 그지꼴로 밖에서 잘래? 아니면은 내 말 듣고 수요일날 아침에 가서 놀고서 편하게 들어갈래? 그러니까 아빠가 수요일 좋겠네. 아빠 원래 수요일 가고 싶었어? <laughs> 좋아. 그러면 수요일날 제주도 7시 예약을 해놓을게 아빠 거. 그러니까 그러면 렌트는? 렌트는 아빠가 안 하면 내가 법적에 걸려. <laughs> 알았어. 그러면 수요일날 가는 걸로 할게. 그럼 그 다음날에 여유롭게 저녁 6시쯤에 오는 걸로 잡아놓을게 아빠. 그러니까 아, 알았어. 그래서 전화를 끊었어. 그래서 머리 이렇게 말리고 있었어. 머리 말리다가 갑자기 아빠가 전화가 또 오는 거야. 아빠 2박 3일. 알았어. 다시 결제를 취소하고
사장 성격 아버지 똑 닮았구나.
이걸 취소하고 이것도 취소하고. 2박 3일 했어. 2박 3일 좋은데 와, 대박. 갔다 와. 그러면 엄마랑 같이 가는 거지? 아빠 혼자 가는데?
이야, 거울 치료 제대로다 개굿이야.
그러면은 아빠 2박 3일이니까 1시에 돌아오면 돼요. 점심 1시 차로 할게요. 끊었어. 에, 아빠 또 왜요? 저녁 6시.
나왔다 했더니 아버님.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수요일부터 2박 3일 동안 여행을 가십니다. 갑자기 오늘 가만히 있다가 60만 원이 나갔어요. 정말 가만히 있다가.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왜 엄마랑 같이 안 가? 아빠랑 가기 싫은데? 그 이상 대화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말투가 리을이응 사장이랑 똑같아서 너무 웃김.
나는 계획은 세워. 당일로 어디 안 가. 야, 내가 피행동한 게 뭐가 있는데 방송적으로. 말해봐. 말해봐. 이씨.
기타 사기?
기타 사는 건 즉흥 아니야. 2주 동안 고민하다가 몰래 사는 거야. 모르잖아 너는. 내가 얼마나 많은 고민 끝에 사는지.
오늘 뭐 킬지 안 정하고 왔잖아.
이것 또한 계획이었어. 이씨. 어떤 미친놈이 방송 켠 다음에 이 짓거리해. 저요?
아버지도 계획이 있으셨을 거야.
우리 아빠는 계획 없었어.
계획이었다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거든. 엄마한테 몰래. 아빠가 유일하게 친구가 딱 한 분 계세요. 그분이 어젠가 제주도를 갔다 왔대. 근데 그게 1박 2일로 아들내미가 보내준 거야. 저랑 친한 아는 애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화해서 야, 이 개새끼야 하니까 왜? 아 그냥 넌 개새끼야. 끊어. 이러고 끊었어요.